주식투자 심플하게 충분하게 STEPS.
STEPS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돈 되는 정보만을 꽉꽉 눌러서 알려주는 리서치 돈알리의 채상욱입니다. 2023년 국내 보험사의 회계 기준이 바뀌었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바뀌었고 보험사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지 오늘 제대로 짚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한화투자증권의 김도하 애널리스트님을 모시고 보험업 회계 기준이 바뀌었다고 하는데 이것 때문에 실적이라든가 valuation에 큰 변화가 있을 거라는 그런 리포트를 내셔서 이 부분이 어떤 인사이트가 있는지에 대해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화투자증권에서 은행보험 담당하는 김도하입니다.
네, 은행과 보험이라는 두 개 섹터를 또 담당하시고 최근에 SVB 은행 사태도 있었고 굉장히 바쁘실 것 같은데 지금 보험사 관련해서 리포트를 또 얼마 전에 내셨더라고요.
네.
근데 또 보험도 회계 기준이 또 바뀐다고 해서 아, 이건 또 무슨 내용인가 했는데 어떤 부분이 어떻게 바뀌는지 뭐 개략적으로 설명하면서 저희가 이게 어떤 인사이트가 있을지 좀 짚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구체적으로 그 CSM이라고 하셔가지고 이 CSM이 바뀐다는 이 부분이 뭔지 그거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보험 업종 전반에 적용되는 부채에 대한 회계 기준이 바뀌게 되었는데요. 저희 2011년에 갭에서 IFRS로 한번 회계 기준이 바뀌었지 않습니까?
예.
그때 보험사들 같은 경우엔 IFRS 4라는 기준서를 1단계만 적용한다라고 하고 2단계는 보험 너무 어려우니까 천천히 하자라고 미뤄놨었는데 그걸 원래 2018년 이럴 때 도입하려다가 너무 어려워서 계속 미루고 미루다가 네, 올해 드디어 2단계 새로운 이름으로 바뀐 IFRS 17이라는 회계 기준이 적용이 되게 되었습니다.
네. 예. 아, 어려워서 미뤘다. 네. 아, IFRS 4에서 17으로 오는 동안에 계속 미뤄졌으면 이거 거의 배임인 것 같은데.
17으로.
그래서 그럼 바뀐 거는 어떤 부분이 바뀐 거죠?
일단 결론부터 얘기를 드리면 모든 보험사가 그런 건 아니고 일단 상장되어 있는 대형 보험사들 같은 경우에는 재무 상태가 특히 자본 상태가 크게 개선되는 효과가 한 가지 있고 순이익의 규모가 늘어나게 되는 효과가 한 가지 있습니다.
네. 네. 그건 이제 효과인 거고요.
이게 네.
어떻게 바뀌었는데 그런 효과가 나는 거예요?
이 부채에 대한 평가 방식이 바뀌는 건데 제일 크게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 한 가지 단어는 부채를 시가평가하게 되었습니다. 무슨 차이가 있냐면 여태까지는 자산은 시가평가를 하면서 부채는 계속 원가평가를 했었어요.
네. 예, 예.
이렇게 되면 보험사들은 자산과 부채를 둘 다 이자부 자산, 이자부 부채로 들고 있는 게 많기 때문에 금리가 올라가면 자산의 가치평가는 떨어집니다.
네. 네, 그러겠죠?
근데 부채는 가만히 있어요.
아, 원가로 잡아놨기 때문에요?
그래서 맞습니다. 원래 금리가 오르면 보험사들은 거의 무조건 좋아야 되거든요.
네네.
인플레이션의 수혜를 받는 애들이기 때문에.
네네네.
근데 당장은 자산은 깎이고 부채는 가만히 있기 때문에 오히려 자본이 줄어들게 되는 그런 이상한 임팩트를 받았던 게 지난 회계 기준이고요.
아, 네. 예.
더불어서 여기가 부채단에서의 큰 변화라면 손익단에서는 왜 이익이 불어나게 되느냐?
네.
간단하게만 먼저 얘기 드리면 보험사들은 제가 항상 꼽는 보험을 가장 어렵게 만드는 큰 요인.
음.
애들이 기간이 엄청 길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30년, 40년짜리 이제 상품들을 팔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이 lifetime 되게 긴데 여기에 대해서 실제 현금 흐름을 보면 수익 비용 매칭이 하나도 안 됩니다.
네.
근데 이전 회계 기준은 거의 현금주의처럼 이 수익 비용을 당장 보험료를 받으면 수익, 당장 뭔가 보험금이나 사업비가 나가면 비용과 유사하게 처리가 됐던 바람에 이 수익 비용 매칭이 안 돼서 손익이 좀 눌려서 나오는 효과가 있었는데,
음, 음, 음. 아, 그 얘기는, 그러니까는 저도 건설사 출신이고, 건설업도 회계 기준이 진행 기준이라고 해서 저희가 5조짜리 공사를 수주하고 5년 동안 하면 그 매출이라든가, 그러니까 1년에 1조 원의 매출과 이익이 발생을 하고 앞으로 플러스 4년간 더 하게 되는 건데, 근데 보험 같은 경우에는 30년짜리니까 더 긴데, 비용이 앞단에 판매와 관련된 그런 비용들이 많이 나가니까 약간 이걸 현금 흐름 방식으로 하신다는 얘기는 초기 부분에는 비용이 많이 나가고 뒷부분에는 관련한 여러 가지 마케팅 비용이나 이런 게 좀 줄어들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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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현금 흐름 베이스로 보면은 뒤로 가면은 돈이 좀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실제 보험 실적은 이렇게 기표가 안 되어 왔다는 말씀이신 거죠.
맞아요. 당장 만약에 그런 뭐 수주 예로 들어주셔서 만약에 제가 저축보험을 혹은 뭐 연금을 가입하는데 일시납으로 한 번에 뭐 10억 원, 100억 원 이런 보험료를 냈다.
네, 네,
그럼 그 기에 수익으로 잡히고 그 다음에 수익이 안 잡혀요. 이게 보험사들의 전 회계 기준이었고요.
네. 아, 근데 30년 남아 있는데요. 웃기네요, 이게.
아, 맞아요. 그리고 그 비용 얘기해 주셨는데 보험 상품들 대부분은 첫 기에 받은 보험료 이상의 비용이 첫 기에 나갑니다.
네. 음,
일반적으로 한 해 동안 걷어들인 보험료만큼이 설계사 수수료로 그 해에 다 나가거든요. 근데 그 외 비용들도 있을 거잖아요.
음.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첫 해에는 적자예요. 그러면 되게 재밌는 일이 발생하는 게 저희는 보험사들 실적 프리뷰를 할 때마다 좀 난감했었던 게 이번 분기 보험사 실적이 되게 좋습니다.
네.
신계약을 많이 못 팔아서 비용 부담이 줄어들었거든요.
<laughs> 네, 네, 네.
반대도 마찬가지예요. 신계약을 되게 잘 팔아서 실적이 안 좋습니다. 이런 얘기를 항상 드렸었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네, 그게 진짜 웃기네요. 그게 그러니까 수주를 많이 했는데, 그러니까 계약 수주를 많이 했는데, 계약 수주를 많이 해서 관련해서 계약 비용이 많이 나가다 보니까, 당해 연도, 그러니까 30년짜리 계약이니까 1년치 비용이 나간다고 하면 당해 연도 완전 실적이 박살나는 거네요. 근데 그러면은 그거를 과거에는 좋아했던 거예요? 안 좋아했던 거예요?
늘 혼란스러워하죠. 그러니까 당장은 만약에 뭐 배당이나 valuation에 영향을 줄 정도로 실적이 이것 때문에 안 좋아졌는가?
네.
라고 하면 좀 단기간에는 안 좋아할 수도 있는데 만약에 그래도 어떤 bottom line 좀 버텨주는 상태에서 신기하게 잘 나가서 조금 미달했다라고 하면 그건 좀 좋게 평가해주기도 하고 혼재되어 있었어요.
음, 네네네.
시장에서도 해석을 항상 난감해하기도 했었고요.
네. 그러면 그거를 이제 어떤 식으로 조정을 하게 된 거죠?
이제는 똑같이 만약에 3, 40년짜리 계약을 팔았다.
음,
보험료를 뭐 앞에 한 10년, 15년 받고 첫 기에 사업비 많이 나가고 보험금은 뭐 대부분의 경우 좀 뒷단에 있겠죠.
네. 네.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었다고 하면 너 어차피 이걸 다 예측해서 보험료를 처음부터 세팅한 거잖니.
네, 그렇죠.
예측값이 있잖니.
네네.
그러면 네가 걷어들일 수익과 비용을 다 미리 계산해서 현가로 다 당겨와서 내가 만약에 10만 원짜리 암보험 40년어치를 팔았다.
음, 네. 네.
그로 인해 총 먹을 이익이 100만 원 정도 될 것 같다 라고 하면 이걸 일단 부채에다가 올리고요.
네네. 네.
아까 서두에 CSM이라는 단어를 말씀 주셨는데 계약 서비스 마진, 보험 계약으로부터 보험사들이 걷어들일 수 있는 마진이거든요.
네네. 네네.
이거를 이제 100만 원을 CSM이라는 이름으로 부채에다 올려놓고 이 기간 동안 나누어서 상각하면서 수익화하게 되는 과정을 거치게 될 겁니다.
네.
그래서 나 월 10만 원짜리 보험을 팔았어. 그리고 이걸로 인해서 총 100만 원을 현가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하면 예컨대 이걸 매년 10만 원씩 10년 동안 인식한다든가 이렇게 평탄화시키는 개념으로 이제 가게 될 겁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러면은 반대로 저희 같은 투자자 입장에서는 보험사들이 보험을 많이 팔았는지 아니면은 앞으로 보험사가 이런 부분에서 수익을 낼지는 소위 계약 서비스 마진인 그 CSM 양만 보면 되겠네요.
사실상 그렇죠. 이 회사가 거둬들일 수 있는 미래 이익의 곳간을 그냥 북에다가 아예 이제는 기표를 해드리는 거거든요.
네네.
그래서 저희가 사실 처음에 접근을 할 때에는 관심사가 어떤 회사가 CSM이 커?
예.
여기에 1차원적으로 관심들이 많았습니다. 이거 자체가 회사 가치를 대변해 주니까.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더 공부하고 더 파고들면서 저희의 <laughs> 고차원적인 관심을 옮겨간 거는 CSM 성장 속도가 누가 빨라?
여기서 더? 예. 예.
회사 가치가 누가?
아, 그러니까 총량이 아니라 이제는 그 벡터 값이구나. 성장 속도도 빨라야 된다.
그렇죠.
근데 그게 결국에는 수주 더 빨리 하고 계약, 그러니까 보험 더 많이 빨리 팔고 이런 거니까요.
그렇죠. 맞아요. 더 양질의 계약들을 실제로 이제 걷어들이냐. 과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신계약을 잘 팔았어도 단기 실적이 무너지니까 애매했는데 이젠 양질의 실적을 신계약을 잘 팔았다면 그게 회사 가치 증대에 바로 연결이 되어주는 그런 좀 제대로 된 구조로 바뀌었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어요.
네. 예. 네네. 그런데 이게 지금 23년부터 바뀌었다면 이제 23년 1분기니까 1분기부터 이런 형태로 발표가 되게 되나요? 아니면 작년 말 기준으로 1차적으로 어느 정도 발표가 되었는지?
맞습니다. 일단 작년까지는 사실 이 얘기 자체는 회계 기준이 이렇게 바뀔 거고 그로 인해 북 좋아지고요, 이익 좋아지고요 하는 얘기는 한 2년 전부터 계속 나왔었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 반응을 좀 못했었는데,
네, 지난번에 출연하셨을 때도 이 CSM 단어까지는 말하지 않았지만 보험업 회계 기준으로 이제 이런 변화가 있어서 그 보험을 작년 말부터 좀 좋게 보셨었잖아요.
네. 맞아요.
그게 포인트였는데 바뀐 건 23년부터니까 이제 1분기 발표할 때부터 와, 그러면은 이번에 그 보험을 좀 보신 분이나 보험을 안 보셨다 하더라도 앞으로 보험사를 볼 때 어떤 재무제표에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생겼는지 그 부분 되게 유념해서 보는 그런 게 생긴 거니까 어쨌든 더 투자자들에게는 친숙한 형태로 회계 기준이 바뀐 것 같은 느낌이네요.
직관적으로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이걸 분석하고 추정해야 되는 저희 입장에서는 더 복잡해진 것 같은데 그냥 이제 숫자를 보시고 해석하시는 입장에서는 오히려 더 직관으로 다가올 수 있게 바뀌었고, 조금 아쉬운 거는 이렇게 구두상으로 이익이 좋아지고 이런 이야기들은 원래 나왔지만 지난 2월 달에 있었던 실적 발표 때 제대로 회사에서 공식적으로 숫자 언급이 나왔었고요.
네. 네. 아,
근데 여기서는 장표나 언급을 통해서 나왔다고 하면 이제 최근에 낸 자료 아마 같이 링크 올라갈 텐데 3월 달에 이제 감사 보고서를 통해서 우리 작년에 이 17을 적용했다면 사실 이런 숫자였어요 라고 그 비교 공시가 나가긴 했었습니다.
네. 네네. 네.
근데 이거 되게 약식이고 말씀하신 대로 5월 달에 1분기 실적 발표할 때가 제대로 된 17 기준에서의 낱낱이 항목들을 좀 볼 수 있는 처음 시기가 될 거예요.
그러면 그때의 관전 포인트는 기본적으로 그 총 서비스 마진인 CSM 양도 있는데 그게 속도도 중요하다 하셨으니까 사실상 그게 얼마큼 늘었는지 이런 거를 보면서 판단을 하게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맞습니다. 그거를 한 가지 그 지표로 언급을 드리면 CSM의 규모가 이렇다. 얘가 누가 더 빨리 성장하고 어떻게 잘 성장하지?
네.
를 판단할 때 꼭 봐야 되는 하나의 지표는 신계약 CSM이에요.
신계약 CSM.
네.
아, 그게 신규 수주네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런 개념이죠. 얘가 CSM이 어떻게 불어나는지를 알아야 얘의 성장률이 어떻게 되는지를 알 텐데 얘 불어나는 플로우는 결국에 내가 이미 갖고 있던 계약들의 가치에다가 새로 팔아서 add한 가치가 붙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떤 회사가 신계약 CSM을 잘 창출해내 라는 거를 한 개 분기 동안 일단 관찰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네. 네. 그럼 이렇게 굉장히 큰 기준이 어떻게 바뀌었기 때문에 그러면 두 가지 질문 정도가 자연스럽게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삼성화재나 현대해상이나 DB손보 같은 그런 여러 기업들이 있는데 어느 기업들이 이런 바뀐 회계 기준상으로 봤을 때 좀 유리하냐, 이런 이제 질문이 먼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top pick으로 DB손보랑 현대해상, 한화손보까지 말씀드리는데 DB랑 현대를 얘기 드린 이유가 안 그래도 그것 때문이었어요.
네.
CSM growth가 다른 회사들 대비해서 좀 높을 겁니다.
아,
그러니까 즉 본인들이 이미 갖고 있던 보유계약 가치 대비하여 신계약으로 add시키는 그 속도가 타사들 대비해서 더 빠르게 나오는 것으로 전 추정을 하고 있어서 여기에 메리트가 있다고 보고 있고요.
네. 네, 네.
사실상 2018, 19년에 모든 보험사들이 경쟁하면서 신계약을 좀 규모를 키워서 팔았던 그때 이후부터 회사 사이즈 차이는 사실 삼성화재나 DB현대가 둘은 또 동일하거든요.
네.
사이즈가 제법 나는데 신계약 사이즈는 그렇게까지 차이가 나지 않아요.
네.
다 같이 열심히 팔고 있는 상태라서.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그럼 되게 인사이트 있는 그 접근이네요. 그러니까 수주 잔고가 너무 큰 <laughs> 삼성화재나 이제 이런 쪽보다는 당연히 수주 잔고가 아무래도 좀 작은, 그러니까 서비스 마진 잔고가 작은 회사들이 좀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 저희 사람들은 잘 모르는데 막상 신계약 같은 경우에는 큰 차이가 안 난다.
맞습니다.
아, 이거 뭐 엄청난 말씀이네요.
더불어서 DB손보 같은 경우 심지어 똑같이 10만 원짜리 보험을 팔았을 때 여기서 그 본인들이 수취하는 서비스 마진의 율이, 결국 마진율이 가장 높게 나타나기도 해서 원래 DB가 사실 업종 내에서 한 2000년부터 그려봐도 사업비가 제일 적게 들어가는 회사거든요.
네. 네.
그런 것들 때문에 제일 마진이 잘 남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도 신계약 CSM 늘리는 데 더 기여를 하고 있기도 하고요.
네. 그렇구나. 그러면 여기서 하나 더 질문이 있는데, 그러면은 작년까지의 뭐 매출이랑 이익하고 앞으로의 매출과 이익은 그럼 좀 상당히 규모나 숫자들이 달라지게 되는 건가요?
맞습니다. 아까 언급드린 3월달 감사보고서를 보면 우리 작년 실적이 원래 회계 기준에선 이랬고 세븐틴 기준으로는 이랬어 라고 같이 보여주거든요.
네. 아, 비교해서 보여줬어요?
그거를 보게 되면 현대해상 같은 경우는 작년에 원래대로라면 5,600억 원 정도의 실적에서 1.2조 정도로 <laughs> 불어났고요.
네. 네. 아, 어마어마하네요.
다른 손보사들도 거의 한 50%, 60% 정도 bottom line이 순이익이 늘어난 구조로 나타나고 있어요.
네. 네.
손보사들은 특히나 이 앞단에서 사업비 아까 말씀드린 첫 보험료 받고서 그 이상이 수수료로 나가는 이 사업비에서 추가 부담해야 되는 이 비중이 컸었기 때문에 이게 평탄화된 것만으로도 이익이 늘어나게 된 효과가 크거든요.
네. 그러겠네요. 이익의 fluctuation은 완전 감소하겠네요.
그럴 거라고 예상은 합니다.
네.
부채 쪽에서는요.
네. 네네. 부채 쪽에서는.
네.
아, 그러면은 이 손보사들 valuation은 어떤 식으로 지금 하고 계실까요?
사실 저는 TP를 조정을 못하고 있는 상태인데 이게 추정치를 가지고 valuation을 다시 하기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감사보고서에 몇 줄 데이터 나온 게 끝이거든요.
네. 네.
저도 허공에다가 지금 모델을 계속 <laughs> 만들고 있는데 풀 데이터가 이 추정을 할 만한 어떤 그 기반을 가진 데이터가 나오려면 5월까지 기다려야 되기는 해요.
음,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저는 그래도 그 전에 저희가 일단 파악하고 있는 그리고 추정 가능한 CSM을 가지고서라도 좀 목표 주가 같은 것들을 다시 말씀드리기 위해서 계속 야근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렇구나. 이 이슈는 그런데 지금 어느 정도 알려졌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여의도에?
기관 투자자들,
그러니까 기관 투자자들은 어느 정도 접하셨을 것 같고, 근데 기관 투자자 중에서도 은행보험 담당자들은 접했을 것 같고, 은행보험 담당자가 아닌 기관 투자자들이 또 많잖아요.
네, 네, 맞아요.
이분들은 이 내용을 잘 알고 계세요?
감히 말씀드리건대 천차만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관심 가지고 이제 매니저 운용하시는 입장에서도 담당하는 이제 in-house 리서치가 아니더라도 이거를 깊게 파고 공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근데 CSM이란 단어 정도는 들어봤어도 구체적으로 얘가 뭐가 어떻게 불어나고 플로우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인지가 안 되어 계신 분들도 계시긴 계세요.
음. 네, 이게 결국에는 그 수익과 비용의 duration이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 우리나라 건설업은 대부분 좀 투자를 하시니까 건설사는 저희가 진행 기준으로 회계를 하고 있는데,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인도물이 건축물이 다 인도됐을 때 그때 매출과 이익을 한 번에 잡아요. 그래서 3년, 4년 동안 빵원이다가 그 준공됐을 때 갑자기 5조 이렇게 빡 잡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매분기 건물이 준공이 되면 그렇게 꾸준한 숫자가 나오겠지만 어떤 4년짜리 공사를 4년 동안 아무 일이 없는 것처럼 묘사하다가 한 번에 잡은 거에 반대로 지금까지 보험사는 그 첫 연도에 거의 비용과 수익을 다 인식했다가 나머지 29년에 대해서는 뭐 어떻게 했을지도 모를 정도로 갔다는 건데, 그 긴 결국에는 수익의 duration과 비용의 duration을 맞추는 것이 직관성은 굉장히 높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체결 시점에.
그래서 아마도 이런 변화가 있다면은 투자자분들이 종전보다는 보험에 대해서 그 분석하고 파악을 하는데 도움이 진짜 확실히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기에 대한 생각을 이제 시장에서 많이 의문을 갖고 있는 부분이, 그래 이익 좋아진다며, 자본 늘어난다며, 근데 그런 것들이 이 회사의 어떤 현금 흐름 혹은 펀더멘털이 변하는 건 아니잖아 라는 의문들이 사실 많아요.
저는 변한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은 뭐 제대로 된 방식으로 측정을 했어야 되는데 그동안 제대로 된 방식으로 측정 안 했기 때문에 좀 변한 것 같고, 다만 이게 덜 알려졌고, 그러면 알려지면 알려질수록 그러면은 결국 보험사들에 대한 valuation 방식도 바뀔 가능성이 되게 높다는 것까지 열어놔야 되겠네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이걸 단순히 숫자만 바뀐 것이라고 폄하하는 거는 안 맞는다는 결론을 내린 게 말씀하신 대로 계산하는 대상은 그대로예요. 근데 계산하는 방식이 바뀐 거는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전에 계산하던 방식이 굉장히 잘못되어 있는 것도 맞거든요.
네네.
그러면 그걸 베이스로 해서 지금 valuation을 해서 형성되어 있는 이 시가총액을 뭔가 대단한 가늠자가 되는 것처럼 여기에 절대 기준을 맞춰놓고 이것보다 이익이 늘어났으니까 시총을 더 줘야 돼, 덜 줘야 돼라는 판단을 하는 것은 맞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바뀐 숫자에 대한 것을 다시 기준 삼아서 회사들의 가치를 평가하는 게 맞겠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보험사들을 좀 좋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여기서 보험회사들이 시장 친화적인 그런 IR 활동이라던가 주주 친화적인 그런 부분만 조금 덧대기 시작한다면은 굉장히 폭발력 있는 그런 쟁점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고, 이게 올해 1분기부터인데 저희가 지금 3월 말에 찍고 있는데 이거 1분기 실적 발표가 더 기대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내용을 말씀해 주셔서 굉장히 의미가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보험업이라고 하면은 사실 주식 투자자분들에게는 큰 관심이 없는 섹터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쪽에서 상당한 그런 회계 기준의 변경으로 인해서 기업 가치나 기업 실적에까지 영향을 줄 만한 이슈가 있다는 거를 저희가 좀 짚어봤는데요. 김도하 애널리스트 또 은행 담당하셔서 오늘 사실 연준과 관련해서 굉장히 여쭤보고 싶었는데, 어차피 그 관련해서 마지막으로 그 질문 조금 드리고 싶은데, 이번 FOMC 때 뭐 25bp 올릴 가능성이 조금 높다, 약간 이런 전망이 일반적인데, 한화투자증권에서는 어떤 view를 갖고 계신지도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침 아마 지금 회의를 하고 있을 거고요.
네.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발표가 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네, 저희 house view는 이번 3월 때 25bp를 한번 올리고 5월 달 FOMC에서 한 번 더 25bp를 올리고 이후 연내 동결을 보고 있고요.
네. 그래요. 네.
한 내년 1분기쯤에 인하를 다시 전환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근데 시장금리는 사실 이미 인하 가능성에 대한 것들에 먼저 포커싱을 맞추고
네, 완전 풀베팅 했어요. 거의 금리 차가 너무 많이 나요.
맞습니다.
네.
완전히 선반영된 상태로 국채금리는 흘러가고 있어서 사실상 작년 10월, 11월을 고점으로 하여 중간중간에 언덕은 있지만 계속 금리는 내려오고 있고요.
네. 네.
이번 1분기 평균금리가 지난 4분기 평균금리보다 이미 40bp 정도나 내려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금리는 지금 좀 downturn으로 가고 있는 상황.
음.
기준금리는 한 두 번 더 올릴 것 같다 정도로 FOMC는 보고 있어요.
이 금리 질문 드리는 게 결국 금융기업들은 금리의 영향을 조금 받잖아요. 그래서 이런 연준의 피벗이라고 하면 조금 그렇고 아직 뭐 제대로 피벗인지 아닌지도 모르니까요. 어쨌든 그 for higher에서 그 상단이 어느 정도 이제 확정이 되는 그런 느낌인데, 이런 부분에서 금융과 관련된 금융주들은 좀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떤 부분 좀 조심해야 되고 어떤 부분은 호재로 혹은 악재로 볼 수 있는지까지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금리 관련돼서는 원래 은행이나 보험이나 둘 다 금리가 올라갈 때 좋아지는 정방향의 관계를 갖고 있는 건 맞습니다만 사실 지금 금리가 급속도로 올라왔었던 21년 하반기부터 22년 내내 그것에 의한 부작용이 은행 같은 경우는 조금 나타나고 있는 상태예요.
네.
금리 올라간 것으로 인한 이자 상환 부담이 증가한 것으로 인한 크레딧 리스크의 확대가 연결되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차라리 금리가 내려감으로써 조금 이런 상환 부담이 줄어들게 되는, 조금은 그래도 숨통을 트이게 되는 그림으로 가는 게 반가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듭니다.
네. 음.
그러나
교과서적으로는 금리 올라가는 게 좋은데 지금은 그 후폭풍이 크다 보니까 덜 올라가는 게 좋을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 같고, 오늘 나와주셔서 이렇게 보험업 회계 기준 변경하고 이런 좋은 투자 포인트라든가 관리 포인트 이런 거를 말씀을 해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고요.
네.
저희가 이제 STEPS 시간 때문에 그런 깊은 얘기는 못했는데 은행 오늘 또 이제 FOMC라든가 이런 것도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결과 나오면은 한번 모셔서 이제 질문 드리려고 하는데 괜찮으십니까?
아, 그럼요.
아, 네.
불러주시면 나와야죠.
네. 아니, 불러주시면 나오는 게 아니라 이제 너무 바쁘시니까 두 개 섹터 하시고 요즘 제일 이슈가 많은 섹터니까 그래서 정말 모시기가 죄송스러울 정도로 지금 약간 바쁘신데 아마 저희 이제 보시는 STEPS 구독자분들 위해서 시간 내주시면 감사하겠다는 말씀드리겠고요. 오늘 수고해주신 분은 한화투자증권의 은행과 보험을 담당하시는 김도하 애널리스트님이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